대덕연구개발특구지원본부의 Webzine과 온라인 뉴스레터 이노브릿지가 시즌2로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시즌의 테마는 일신오일신으로 대덕특구의 새로운 날을 위해 노력하자는 특구본부의 혁신에 대한 의지를 담았습니다.
대덕특구의 웹진은 첨단 기술, 고급 인력, 넘쳐나는 이 정보를 하나로 뭉뚱그려서 기술과 경제 그리고 국가 경쟁력으로 이끌 수 있는 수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웹진은 대덕특구가 가지고 있는 요소 요소를 하나로 묶어서 시너지 효과를 달성할 수 있도록 하는 중요한 소통 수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2010년 대덕특구에서 열리는 IASP 대덕총회를 위한 행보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구본부는 지난 7월 IASP 주요 이사국을 방문해 참가단 유치와 지원에 대한 세부 논의를 진행했습니다. 대덕특구가 학습 공동체를 통해 거듭나고 있습니다. 지난 6월 29일 발족된 대덕 일본 연구회는 일본과 연계한 글로벌 시장 진출을 위한 정보가 부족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특구 내 요구를 반영해 결성되었습니다. 8월 31일에 발족된 중국 연구회는 중국 시장 진출을 위한 실용적인 정보와 전략 수립에 필요한 다양한 아이디어를 형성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카이스트가 오픈하우스 행사를 열고 지금까지 개발된 온라인 전기자동차와 모바일 하버의 중간 연구 성과를 대중에게 공개했습니다. 먼저 달리면서 충전하는 온라인 전기차는 실용화의 문턱에 근접해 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모바일 하버는 안정적으로 하역 작업을 해내는 기술을 시연함으로써 여러 우려를 불식시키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3 유스 포럼이 지난 8월 19일부터 21일까지 대덕특구에서 진행됐습니다. 3 유스 포럼은 환경, 에너지, 경제와 관련해 한중일의 젊은 아시아인들이 모여 환경 문제와 에너지 감축을 위한 미래 전략을 논의하고 친환경적 문화를 확산시키기 위한 모임입니다. 대덕특구를 찾은 포럼 참석자들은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과 한국생명공학연구원 등을 방문해 연구자들과 대화하고 세미나를 진행했습니다. 대덕특구 기관장들의 모임 이화회를 통해 지역과 과학기술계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논의와 노력들이 공유되고 있습니다. 현재 40여 명의 대덕특구 기관장들은 매월 한 차례 조찬 모임을 통해 지역 문제를 공유하고 공동 프로그램 도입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공무원 입장에서도 앞으로 이런 정책을 펴야 되겠다, 이런 것들을 느끼게 하는 좋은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이 모임이 잘 활성화되면 대덕특구가 살기 좋은 곳으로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EY 같은 경우에는 기업인, 출연연, 다음에 학계 이런 걸 공동으로 만나서 서로의 그 의견을 소통하고 정보를 공유함으로 해서 또는 한쪽에 편파된 정보가 아니라 전체가 이렇게 합해진 정보를 해서 기업 같은 경우에도 새로운 제품 기획이라든가 개발하는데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첨단 과학기술 분야의 14개 대덕특구 상장사들의 주가가 상반기 흑자행진을 기록했습니다. 휴대폰 터치패널 전문업체인 ELK는 삼성전자 휴대폰의 실적 향상과 LG전자, 모토로라, HP 등 신규 공급처를 확보함에 따라 가장 큰 폭으로 주가가 상승됐습니다. 또 바이오니아와 네오팜 등 바이오 기업들도 신종 인플루엔자나 수족구병 등에 대한 빠른 대응을 통해 상반기에 2배 이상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